죄송합니다. 이거는 알뽀또. 너무 마르셨어요. 이거 드시고 살 좀 찌세요. 뭔 소리예요. 너무 많이 먹는데. <laughs> 너무 마르셨으니까 과자 드시고 살 좀 찌, 찌세요.
그러니까 과자 드시고 살 좀 빼 찌세요.
뭔 소리예요. 저 이분이 주신 앞쪽 먹거리도 다 있거든요. 아직도. 그다음에 메모지.
듣지 마.
듣지 마. <laughs> 이거는 약과. 미니 지퍼백이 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량 주셨어요.
소량입니다.
대량입니다. <laughs> 찬송가 부르는 듯. 대량이요. 이것 좀. 이거는 디아이와이는
일부터 해, 일부터.
일. 새콤달콤 젤리, 그다음에 망고 빙수랑, 그다음에 카레, 치즈 조각, 이건 뭐지?
달달한 랜덤이.
도넛.
음.
좀 이따가 한꺼번에 소개할게요.
다 했는데요. 지금 소개하시오.
이부 잘랐잖아.
이거 다 했잖아, 너 아까.
이거 삭제했다니까?
그러니까 너 아까 이거 소개했잖아. 이십이 초 동안.
끝이야?
응. 다 했다니까, 그럼.
이거 안 했잖아.
아, 그거 안 했네. 나머지는 다 했어.
이거는 수제 아티랑 쿠폰, 그다음에 지퍼백. 노란색 요거랑 분홍 색깔 넣어주셨어요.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어, 쿠폰 놓고 갈 뻔했음. 이렇게 있고요. 공병도 이거 일, 일에 있었냐, 이거?
응?
이에 있었지, 이거 공병.
응.
공병도 있고요. 디아이와이 소개해볼게요. 이거 나 다음에 소개해도 되지 않아, 이거?
응.
다음에 소개할까? 디아이와이 소개할 때?
응, 디아이와이 소개하지 말고 그냥 만들어, 네가. 만들어 동영상 찍어. 쉬우니까.
아니, 디아이와이 소개해서 이거 한꺼번에 받은 거라 내가 만든 거 한꺼번에 소개할게.
어?
이렇게 디아이와이는 이렇게 있고요. 완전 푸짐하게 주셨어요. 저는 되게 소소한데 어떡해요. 너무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그거 후기 보시면은 제가 되게 소소하게 드렸거든요? 근데 이분은 너무 많이 주셨어. 어떡해. 바이바이.